하고 앞을 향해서 앞으로 손가락 앞으로 한 다음에 그대로 쭉 뻗어서 나를 향해서 쭉. 지금 이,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은 이 목 어깨 쪽이 지금 틀어졌는데 아플 텐데 많이 아팠었어요.
많이 아팠었어요. 요즘 저희 친정 아버지가 아프셔서 제가 휠체어를 끌고 아버지가 등치가 좀 있으시거든요.
자, 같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목사님의 목 어깨를 치료해 주세요. 뭉친 거 풀어주세요. 아버님이랬어요? 아버님을 시아버님? 친정아버님. 친정아버님을 섬기느라고 힘든 가운데서 목 어깨 쪽에 뭉치거나 또는 아픔이 생겼습니다. 하나님, 주님 말씀대로 부모님을 섬기던 중에 일어난 것이오니 주님이 치료해 주세요. 치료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치료해 주세요. 치료해 주세요. 치료해 주세요. 치료해 주세요. 치료해 주세요. 치료해 주세요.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치료해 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치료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확인해 보겠어요. 자, 한번 나를 보고. 자, 정확하게 다시 쫙 맞춰봐요. 할렐루야. 네. 무슨 일이 있었어요? 기도받을 때?
아, 그냥 저절로 팔이 앞으로 나가는 걸 느꼈어요.
어, 그 저절로 할 때 뭔가 잡아끄는 힘을 느낄 수도 있고 미는 힘을 느낄 수도 있고 뭐 그냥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저절로 맞춰지더라고요.
뭐 <laughs> 설명할 말이 없대네요. 저절로 오라는 말 위에는. 예. 자, 들어가.